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캐릭은 구십삼 레벨 투력 팔만 사천 투력 스텝업 이벤트 컬렉 오딘 패스 빠진 팔만 사천 일 신화 날것 있는 예, 일 대 본주님 캐릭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 길드고 십칠 레벨 다음 탈퇴 가능 카탈 가능 일 대 본주님. 아바타부터 아바타 전설 중복 없고 보유가에 전설 십이 장판에 영웅 오십이 장판, 아바타는 어, 베스툴라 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탈것 전설 중복 없고 보유가에 일 신화 전설 십 장판에 영웅 삼십구 장판, 신화 날것 트릴리 뱅그 가지고 있고 공룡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무기형상 전설 중복 없고 보유가에 전설 사 장판에 영웅 사십팔 장판, 무기는 전투에 타락한 신념 가지고 있고, 펫은 중복 영웅 중복 한 장 있고 보유가에 영웅 십구 장판에 희귀 삼십오 장판 되어 있고, 아이템 수집 보유가는 육십오 퍼센트에 천백팔십이 개 완료되어 있는 상태, 이벤트, 어, 스텝업, 어, 오딘 패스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공격력 오십오에 명중 육십, 원거리 명중 삼십, 치확 이십에 치뎀 팔십이, 일뎀 칠십칠에 스뎀 오십오, 모뎀 사십에 원뎀 삼십팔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룬 보시면 룬 적중 세 줄에 예리 한 줄, 수호 두 줄 되어 있고, 룬 옵션 손룬이 세 개 영웅, 그리고 잉그룬이 두 개 되어 있고, 그리고 수호 페어룬, 어, 되어 있고요. 어, 전설로 되어 있고, 이스룬이 두 개, 그리고 세 개 되어 있고, 오셀룬 세 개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시겔룬이 세 개, 그리고 전설 베오로크룬 하나, 영웅 베오로크룬 하나, 그리고 만눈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세팅은 나머지는 없고요. 세트 강화는 적중 사 강에 수호 삼 강, 예리 일 강 골고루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각인 바로 보시면은, 자, 적용효과 공격력 십에 공속 칠, 명중 십오에 모뎀 칠에 모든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오, 회피 오에 치저 십오, 공상세 사에 추가 효과 공일에 명일 되어 있고, 특화는 적용효과 몬스터에게 공오에 명팔, 어, 일뎀 오에 스뎀 사, 근접 회피 삼에 밭 일뎀 삼, 반모뎀 삼 되어 있고, 플레이어에게, 어, 회피 일, 반모뎀 사, 어, 밭 원댐 삼, 원거리 막기 이, 모두에게 공, 오, 명 사 되어 있고, 밭 일댐 이, 밭 치댐 오, 골추 십이에 넘어짐 저항 이, 추가 효과에 공상세 일에 방상세 이, 이렇게 세팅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가오섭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상징 포인트 공어 삼십육의 영웅장판, 그리고 세 번째 어둠 사십사, 두 번째 공어 삼십육, 첫 번째 빛 사십사. 슬롯 강화는 삼 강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강, 세 번째는 이 강, 네 번째는 영웅장판에 삼 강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 강화가 대박입니다. 일반 고급 희귀까지 all 초월되어 있는 극히 보기 드문, 요투력에는 예, 극히 보기 드문 캐릭터입니다. 희귀까지 all 초월되어 있고, 폭발 함정 육 강, 회피 공격 오 강, 화살비 칠 강, 표적화살 칠 강, 패시브는 매눈 칠 강, 예리한 화살 육 강, 위기감지 육 강 요렇게 세팅 되어 있고, 봉해석은 구, 구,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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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폭 레벨 오십 달성 되어 있고요. 결속도 나쁘지 않게 잘 되어 있습니다. 명중 육 결속에 추가로 스댐 이 결속, 두 번째는 공격력 사 결속에 추가로 공일 치확 이 결속, 세 번째는 반모 육 결속, 네 번째는 명중 오 결속, 어, 다섯 번째는 공격력 육 결속, 그리고 마지막에는 방어력 사 결속에 추가 스댐 일 결속 되어 있고, 자, 노 봉이석 기준 봉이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 삼백오십, 명중 사백오십이, 어, 치확이 팔십일, 치댐이 이백이십오, 재감이 사십칠, 스댐은 백이십, 모댐은 백삼십일, 원댐은 육십팔 나오고, 방어력은 오백팔십사에 치저 오십오, 어, 반모댐은 삼십 나오고요. 공상세는 이십오, 그리고 상저가, 어, 오십육, 엠피 회복은 사십이 나옵니다. 캐시 약세는 팔칠팔, 팔 선열 공삼세공, 칠 문장 공삼세공, 팔 완장 공삼세공, 칠 크바시르 공이에 모뎀 이세공, 어, 칠 후긴에 일댐 삼에 스댐 사, 명 이에 세공은 공삼, 문인 팔 강 보스 몬스터에게 주는 데미지 사, 받는 스, 바스댐 육, 방어력 육, 세공은 공삼, 명중브러치 칠 강에 명삼에 치댐 사, 세공은 공삼 되어 있고, 이속 세트 따로 있겠죠. 어, 따로 있을 것 같고, 레긴 활 칠 강에 스데밀에 명팔, 발키리 전투 투구 십 강에 상저 오, 니다 이 세트 끼고 있고 육 강에 상저 오, 황불장갑 육 강에 엠회 이, 광희각반 이 강에 방어력 일, 니다 신발 육 강에 방 이, 나무정령망토 이 강에 치저 맥스, 알부장탈대 삼 강에 공삼, 발키리 전투 목걸이 오 강에 공이, 그리고 비도프 귀걸이 이 강에 공삼, 스카디 팔찌 삼 강에 공이, 사 나겔린 공이, 비도프 벨트 이 강에 공이 있고, 방어구도안 하나, 장신구도안 둘, 붉은 정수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복구템은 비도프 목걸이 삼 강, 발키리 목걸이 육 강 복구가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자, 요 캐릭터의 가격은 일 대 이시고요. 어, 다음 아이디고 카탈 가능, 이백구십만 원의 흥정 가능, 디오알에이엔지에스 도랑스 칠칠칠로 연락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랄리!